만하. 이번 영상은 세븐일레븐에서 신상이 나와서 뿡결이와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음식 이름은 무엇인가요?
로 육즙 가득 로제 비프 함박스테이크요.
와, 맛있겠네요. 꼭 레스토랑이나 뷔페를 가지 않아도 맛있게 함박스테이크를 편의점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데워오도록 하겠습니다. 조리가 다 되었고요. 먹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. 먼저 비주얼 보여드릴게요. 따뜻. 와, 맛있겠다. 혹시 뿡결님 가격은 어떻게 되시죠?
삼천구백.
와, 싸네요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먹여주실래요?
오.
어.
저 안에 단면.
야, 육즙이 미르스틴, 알라스틴, 코코스틴, 어우, 야메테 기모찌.
여보세요?
한번 먹어볼게요.
시요 시요. 아, 그 세븐. 세븐으로 와, 끊어.
음, 야미.
자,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이건 맛있는데요? 로제 맛이 좀 나요.
오.
음, 맛있어요. 음, 맛이 로제 맛이 나면서 밥이랑 먹으면 밥 백 개 먹을 것 같아요.
음.
그럼 이번에는 좀 크게 먹어볼게요.
음, 진짜 맛있는데? 햄버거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.
음. 어!
햄버거 패티 맛 난다는데.
어!
아, 이거 떡갈비로 만들어서 맛있겠다. 짜잔. 어, 어, 아, 이거.
와, 너무 맛있어서 먹다 보니까 벌써 한 조각이 남았어요. 와, 지금 마지막 한 입 제가 먹어볼게요.
음.
빨리 주세요. 현기증 나요. 음.
어. 어.
음, 로제 맛이 나서 왠지 더 맛있어요.
와.
와, 이번 영상은 뭘 먹었죠?
진짜 가야 로제 함박스테이크.
먹어보았는데요. 너무 맛있고 왠지 다음에도 또 먹을 것 같은 맛입니다. 그러면 빠이빠이. 구독 부탁드릴게요. 구독자 칠백 명 가고 싶어요.
근데 삼천.